우와, 땅콩 형들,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요.
당연히 비가 와도 꽃비가 와야죠.
어.
왜냐하면 오늘은 쇼일이니까요.
그럼 이제 꽃송이가 내린 쇼챔 꽃길을 케이팝 팬들과 걸어볼까요? 반가워요, 쇼하!
쇼하 뿌뿌.
쇼하! 뿌뿌!
어? 아, 근데 꽃비가 서서히 멈추는 것 같네요.
어, 맞아요.
아, 우비도 입었겠다. 계속 맞고 싶었는데. 힝.
어, 우리 말티즈 실망하지 마요.
네.
지금부터 쇼챔 무대 위로 날씨의 요정들이 아름다운 꽃비를 몰고 옵니다.
네, 청량 바람을 타고 온 엔하이픈이 모 아니면 도 타이틀곡 Tamed Dashed와 더불어 줍줍 타임으로 엔진 마음을 흠뻑 적실 예정이고요.
Classy한 매력의 조유리는 classy를 위해 Express Moon stage로 청명한 은하수를 펼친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런 특별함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요?
네!
아유, 알죠 알죠. 글로벌 팬들 마음 땅콩민이 I know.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심장에 휘몰아칠 토네이도급 무대 콩!
딴!
민!
Special stage 드디어 공개!
푸! 거기에 꿀잼 제대로 담은 넘버원 엔딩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원샷 요정 선발 영상도 놓치지 말고 함께하세요.
어, 민희씨, 산하씨, 다시 꽃비가 내리는데요?
네.
우와, 그렇네요.
오.
그렇다면 시월 셋째 주 쇼챔 꽃길 끝자락에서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음, 그거는 먼저 top 오를 확인해봐야겠죠? 지금 바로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Top five.
음, 음.
이야.
저기요, 두 분 지금 뭐 하세요?
아, 저요? 아,
저요?
네.
딴콩민 special stage 엔딩 one shot 하고 있었어요. 아, 엔딩 one shot 연습하고 있었어요. 아주 그냥 제대로 하려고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어, 그래서 그 뽀뽀셔요, 뽀뽀셔요, 빠빠셔요?
아, 그거는 비밀! 자, 강민 씨도 얼른 빨리 몸 풀어요, 몸.
아, 알겠습니다. 뿌뿌 하면 뽀뽀, 뽀뽀 하면 빠빠. 아, 기대되는데. 아, 근데 비니 형은 몸 안 풀어요? 아니, 입인가?
아니 뭐 풀 건데. 예.
네.
<clears throat> 뿌뿌하면 뽀뽀하면 빠빠. 예.
그렇게 안 했어요.
어, 잘한다. 아, 잘한다, 우리 형. 아, 그래서 형은 뿌뿌셔요, 뽀뽀셔요, 빠빠셔요.
에이, 그건 잠시 후 딴콩민 special stage로 확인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데 원샷 못 받은 사람은 아쉬워서 어떡합니까?
어, 그럼 다음 무대 소개를 특별히 one shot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좋네요.
자, 엠씨석 one shot 타임 따라부터 출발!
좋습니다. <clears throat> 비바체의 속도와 어, 속도로 컴백한 라이썸의 긍정 에너지와
다크돌 픽시와 엘라스트의 강렬한 카리스마까지.
여러분의 마음에 안착하고픈 새싹돌의 매력 속으로 뿌뿌뿌 빠져봐요.
빠져봐요.
비슷, 비슷하지 않았어?
뿌뿌뿌.
뿌뿌뿌.
잘하네.
비슷했어요.
그지?
아, 그거 말고.
음, 아, 선택하기 너무 힘- 어려운데.
어, 민희 씨 고민 있어요?
네, 제가 밸런스 게임 숙제를 받았는데 하나만 선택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네네.
아유.
아, 민희 씨 힘들 게 뭐가 있어요?
에...
그냥 하나 찍으면 되는 건데.
그래요?
민아, 인생은 뭐 아니면 도야. 그냥 가면 돼.
아, 그래요? 그럼 두 분이서 한번 해보실래요?
아, 좋습니다.
콜.
자, 하나씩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치명 카리스마 대 큐티 뽀짝. 둘, 셋. 아이구야.
큐티 뽀짝. 아, 어려웠다.
아, 자, 한 번 더.
<laughs>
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쇼챔 엠씨 대 쇼챔피언 되기.
어?
둘, 셋.
아, 이건 진짜 어려워요. 아, 이거 뭐, 네, 이건 너무 어렵습니다.
아, 맞죠? 그렇다니까요.
아유, 그게 뭐 어렵다고?
자, 그럼 바로 아, 그래요?
저였으면 바로 대답했죠. 예, 예.
오.
자, 그럼 바로 빈형 가보겠습니다.
예, 예.
윙크 세 번 대 뽀뽀 세 번. 둘, 셋.
아, 윙크 세 번이죠. 너무 쉽죠.
어.
쉽죠?
어, 쉽네.
네, 쉽네요.
음.
그럼 이건 어떻습니까? 다섯 살 산하 대 산하 다섯 명. 둘, 셋.
형, 형, 형.
죄송합니다. 게임 포기하겠습니다.
맞죠?
예.
<laughs> 아, 왜요? 뭘 골라도 이득인데.
아, 민아, 이게 생각보다 참 어렵다. 어? 그치?
그쵸. 제가 밸런스 게임 하다가 딜레마에 빠졌다니까요.
음. 어, 그렇다면 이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모 아니면 도든 Tamed Dashed든 같이 고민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음, 음.
엔하이픈과 머리를 맞대볼게요.
잠깐, 그 전에 민희 씨도 하고 가요. 자, 사랑해 대 좋아요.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셋.
I love you.
어, 그거 안 돼요.
아니, 보기에 없는 걸 고르시면 어떡해요. 예, 그걸로는 안 되지.
안 돼요?
자, 그러면 문빈 대 산하.
안 돼요?
자, 둘, 셋.
아, 둘 다 좋아요.
자, 민아 대답해야지.
대답해야지, 나라고.
자, 문빈 대 산하.
나라고 대답해야지.
무조건 하나.
나.
하나.
이야, 잘했다.
이야, 잘했다, 잘했다.
<laughs>
이번엔 또 뭡니까?
아, 이제 만날 무대를 제대로 스포해봤습니다.
예.
감이 오죠?
아유.
뭔지 딱 아시겠죠?
아니요, 전혀.
아니 뭐야, 눈 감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이제 만날 조유리의 Express Moon special stage와 글래스를 보게 될 글로벌 팬의 설렘을 표현한 거잖아요.
그래요.
에, 꿈보다 해몽일세. 그게 어떻게 그렇게 연결이 돼요?
아, 왜요?
왜요?
완전 되죠.
완전 되죠.
참나. 자, 그럼 이건 뭔데요?
뭐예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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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무서워. 하지마. <laughs>
에헤, 지금부터 딴콩민이 넘버원 special stage로 케이팝 팬 심장을 빵야 정조준 하겠다는 다짐을 보여준 거 아닙니까?
오, 아
오.
에이.
근데 혹시 무서워서 채널을 돌리신 분은 없겠죠?
에이, 딴콩민 중에 누가 엔딩 요정인지 궁금해서라도 보실 겁니다.
아유,
자, 자, 그러면 팬들의 심장을 관통하러 한번 아 떠나볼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모여서 넘버원 스테이지까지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자, 한번 웃어줘요, 웃어줘.
시월 셋째 주 케이팝 꽃비를 맞은 쇼챔피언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시월 셋째 주 쇼챔피언 엔하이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지는 소감과 앵콜 무대도 놓치지 마세요.
네, 오늘 선보인 딴콩민 special stage 어떠셨나요? 미니 씨 어땠어요? 뽀뽀.
아, 영광스러웠습니다.
아, 그래요? 어, 어. 아, 정말 너무 좋았다고요? 네, 그렇다면 All the K-pop 채널을 통해 복습 추천할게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케이팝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Feel the K-pop 쇼일에 또 만나요.
빠빠.
빠빠!
빠빠.
안녕.
One.
안녕.